많은 사람들이 전생체험에 도전합니다. 그런데 큰 기대를 갖고 전생체험에 도전하지만 잘 안 된다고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번 생이 처음이니 과거의 전생이 없어서 전생에 들어가지 못할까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사실 정말로 이번 생이 처음일지에 대해서는 확인하기가 불가능할 것입니다. 사실 무의식은 많은 상징을 포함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면에서 알게 된 내용들을 액면 그대로 믿기보다는 그것은 상징성과 함께 무엇인가를 암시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과연 당신이 지구에서 사람으로 살고 있는 이번 생이 첫 생이라면 그 이전에 당신은 어디에서 어떤 존재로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아 전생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심호흡을 합니다. 서서히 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동안에 머리끝에서 얼굴 전체로, 그리고 목에서 가슴으로 아랫배 끝까지 힘이 빠집니다. 어깨와 등에서 허리로 팔과 손목의 힘이 빠집니다. 손과 손가락의 힘이 빠집니다. 그리고 하체로 내려가면서 힘이 점점 빠지고 나른해짐을 느낍니다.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허벅지에서 무릎으로 퍼져나가는 힘 빠지는 느낌. 그것이 종아리, 발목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발과 발바닥까지 완전히 힘이 빠집니다. 이제 그렇게 온몸에 힘이 빠지는 동안에 당신의 몸은 너무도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진 몸의 상태를 느껴봅니다. 사람에 따라 몸이 오히려 무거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몸이 무거워지는 느낌을 느낀다면 그것도 좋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든 무거워지든 어느 경우든 좋습니다. 그 느낌을 따라 가봅니다. 그 느낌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레 당신은 이번 생 이전의 전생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생 이전의 전생, 당신은 그 전생의 시기에 어느 곳에서 어떤 존재로 있었습니까? 당신은 어떤 전생에서 살았습니까? 당신이 살았던 전생, 그 전생은 어떤 느낌의 곳입니까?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얼마나 오래전의 전생입니까? 시대나 연대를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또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의 전생인지 알 수 있을까요? 또는 느껴볼 수 있을까요? 이제 막연하거나 희미하게나마 당신의 존재를 느껴봅니다. 당신은 어떤 존재입니까? 인간입니까? 인간이 아닙니까? 한 사람으로 느껴집니까? 아니면 사람이 아닌 다른 존재로 느껴집니까? 만약 당신이 인간으로 느껴진다면 이번 생에 지구에서 태어나기 이전에도 인간으로 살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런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번 생이 처음이 아니란 뜻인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전생에서 어떤 사람으로 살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전생에서 인간이 아니었다면, 즉 사람이 아니었다면 당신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리고 사람이 아닌 그 존재, 그 존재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인간이 아닌 존재로서 당신은 무엇을 하였거나 어떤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떠올리고 또 바라봅니다. 만약 인간의 존재가 아니고 생명의 존재가 아니라면은 글쎄요, 어떻게 얼마 동안 존재했었을까요? 좋습니다. 당신이 그 전생에서 인간이었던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였든 그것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전생의 삶은 지금 생과 어떤 연관성이 있고 이번 생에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이상과 같은 과정을 통하여 당신은 스스로 이번 생이 처음인 것 같다고 생각했거나 그렇게 느꼈을 만한 이유나 근거를 찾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이유나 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느껴봅니다. 잘 모르겠다면 그것도 좋습니다. 어떤 경우든 당신이 느끼는 그대로 또 알아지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생에서의 당신의 삶의 의미와 가치 그리고 목표를 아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그런 것에 맞게 살아간다면 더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 당신의 무의식은 당신이 보다 잘 살 수 있도록 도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식과 무의식이 합치되거나 조화가 되는 삶이 건강하고 효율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신은 스스로의 삶에서 의미와 가치를 찾아볼 수 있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록 이번 생이 당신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첫 생이라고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처음이면 처음인 대로 더욱 열심히 살아간다면 이번 생은 그만큼 가치로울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당신의 삶이 어땠는지, 당신이 전생에서 어떤 존재로 그 전생에 있었는지, 또 지나왔는지 계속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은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모두 다르게 전개됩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있어서 전생이 있든 없든 그것 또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사실상 현생이 중요할 것이니까 말입니다. 전생에 당신이 어느 곳에서 어떻게 살았든 어떤 존재였든지 그곳에서 의미, 상징성을 찾고 현재 삶과 관련하여 교훈을 얻을 수 있었다면 그것으로 큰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번 생 이전의 어떤 생에서 어떤 존재로 있었던지, 또 무엇을 하면서 어떤 의미를 가지면서 그 생에서 존재했었던지, 또 그것과 관련한 어떤 가치나 교훈을 발견할 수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런 것들 그대로 받아들이고 마음에 간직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의 모든 과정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무리할 것입니다. 이제 잠시 후에 깨어나서 현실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뜰 준비를 하세요. 하나에서 셋을 셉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에서 눈을 뜨세요. 하나, 의식이 돌아옵니다. 둘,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준비하십시다. 셋! 이제 눈을 뜹니다. 그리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주변을 잘 살펴보시고 현실 감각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크게 심호흡을 하시면서 완전히 현실로 돌아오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